인사청문도 열리기 전에 저에 대해서 좌표 찍는 거거든요. 그 이후로 근거 없는 네거티브 의혹에 저 엄청 시달렸습니다. 그래도 제가 참고 인사청문회 파행 안 하고,
국민의힘에서 요구한 자료들이 너무나도 어처구니 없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게 뭐 후보자 자녀의 성적표, 학생 기록부, 전 배우자의 출입국 기록, 그리고 현금 6억 원에 대한 용처 계속 말씀하시는데요. 나치가 선동할 때 핵심적으로 쓰는 선동 전략입니다.
네, 뭐 자료와 관련되는 겁니까? 네, 말씀하시죠. 예. 자료.
저는 증여세조차도 내지 않겠다는 것은 정말 너무 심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지금 제가 많은 자료를 요청했는데 전부 그 현금 6억 원의 용처와 관련해서는 후보자가 직접 청문회에서 설명하겠다라고 했고, 국민들 입장에서는 며칠 언론 보도에서 나오지 않았던 처음 얘기가 처음으로 나온 겁니다. 그것도 처갓집에서 2억을 지원받았는데 현금 1억, 송금 1억이다. 저희가 뭐 다른 자료 요청했습니까? 증여세 납부했는지 여쭤봤더니 증여세 납부했다라고 얘기했고, 증여세 납부 자료에 보면은 그게 얼마인지 금액도 확인될 것이고, 실제로 현금이라는 게 일반 국민들 관점에서 생각해 보십시오. 현금이 오고 가는데 이게 지금 뭘 어떻게 규명해서 증여세를 신고를 했다는 것도 의문이고, 이 자금 출처에 대해서 저는 의문투성입니다. 근데 지금 소위 말하는 8억 원에 대해서 지금 제대로 소명된 것이 뭐가 있습니까? 그리고 저도 참을 만큼 참았어요. 후보자께서 저를 밖에서 지금 인사청문 열리기 전부터 법무부 장관 지명해서 저 한번 털어보자라는 글에 동조하셔서 올렸습니다. 저도 참았어요. 그리고 본인이 잘못됐다는 거 알고 내리긴 했지만 이게 도대체 뭡니까? 이게 인사청문도 열리기 전에 저에 대해서 좌표 찍는 거거든요. 그 이후로 근거 없는 네거티브 의혹에 저 엄청 시달렸습니다. 그래도 제가 참고 인사청문회 파행 안 하고 저도 도리 지켜가면서 자료 달라고 하고 있는 자료 가지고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언론 인터뷰에 나가서는 저를 토대로 해가지고 또 이런 얘기도 했어요. 특검을 받게 되니까, 특검 수사를 받게 되니까 그것 때문에 지금 탄압 프레임을 뒤집어 씌우려고 제가 이렇게 하는 것이다. 저는 숫자만 얘기했습니다. 제가 어디 다른 얘기 했습니까? 전부 숫자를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현금으로 국민 모르게 현금을 쓰다 보니까 숫자가 하나도 안 맞아 떨어지는 겁니다. 거기에 대해서 소명을 해달라는 것이고, 이 부분에 대해서 협박에 가까운 거죠. 너 특검 수사 받으라는 거 아닙니까? 야당 의원이 얘기하는 거랑 다릅니다. 총리 후보자 정도 되면은 이런 게 수사 가이드로 작용될 수 있다는 것도 생각해 가면서 도를 지켜야 되는 거예요.
내란 특검 말씀하시는데 아니 민주당 논리대로라면 지역구가 지금 여의도인 후보자는 비상계엄 해제에 참여하지도 않았고 저는 당시 여당이었는데도 참여했습니다. 그러면 내란 특검 수사 누가 먼저 받아야 되는 겁니까? 그런 식의 밖에서 뭔가 조롱하고 이렇게 하다가 자료까지 이제는 증여세까지 안 내겠다? 이거는 지금 국민이 보셨을 때 직관적으로 저는 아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증여세는 반드시 좀 받아주십시오.
증여세 납부를 하셨다고 후보자께서 말씀을 하신 걸로 제가 기억하고 있는데요. 그거를 납부하셨으면 낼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주진우 의원이 제기하신 문제에 대해서는 별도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예. 누가? 뭐 자료 요구하는 겁니까?
자료 요구 관련해서 저희도 말씀드릴 부분.
네. 간단히 해주시죠. 예. 너무 시간이 길어지는 것 같습니다.
네. 그 자료 요구에 대해서 후보자가 잘 주지 않는다라고 하는 부분들은 늘 나왔습니다. 늘 모든 정권에서 나왔고 저도 그 자료 못 받은 것에 대해서 어떤 청문회에 들어가든 저도 의정활동 5년째인데 지속적으로 그 얘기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줄 수 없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해하고 넘어갔던 기억이 있는 것이고요. 지금도 그 비슷한 류인 것 같습니다. 어저께도 우리 존경하는 최현을 의원님께서 말씀을 주셨는데 국민의힘에서 요구한 자료들이 너무나도 어처구니 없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게 뭐 후보자 자녀의 성적표, 학생 기록부, 전 배우자의 출입국 기록, 외환신고 필증 이런 거 달라 하니까 당연히 못 주는 거죠. 전 배우자한테 어디 나갔다 왔냐, 해외 어디 갔다 왔냐 그걸 어떻게 물어봅니까? 그 내용을 어떻게 대답하라는 겁니까? 그거를 퍼센테이지에 넣으니까 마치 많은 자료를 안 준 것 같지만 줄 수 있는 자료는 다 줬고 본인이 동의했다는 얘기를 수차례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애초에 줄 수 없는 자료들 가지고 퍼센테이지 넣어가지고 마치 김민석 후보자가 자료를 안 주고 있다라는 형태로 매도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보는 것이고요. 충분히 필요한 내용들은 추가적으로 제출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금 6억 원에 대한 용처 계속 말씀하시는데요. 그 연도별로 추징금 납부하신 현황을 우리가 전체 의원실에서 다 받지 않았습니까? 이 자료를 토대로 우리가 PPT도 만들고 어떻게 납부됐고 몇 년도에 납부됐는지 다 보지 않았습니까? 이것을 토대로 6억이 어디서 났냐라고 질문하신 거 아닙니까? 몇 년도에 뭐가 들어왔고 그리고 후보자가 밝힌 것처럼 세비에서 절반 이상씩 절반씩은 같이 납부했다라고 하면 대충 돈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는 충분히 소명이 가능하다고 보는 겁니다. 그리고 그 수익에 대해서는 이미 상당했던 그 조의금 그리고 출판기념회에서 받았던 그 비용들로 충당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무슨 더 현금이니까 더 다른 소명이 필요하다. 현금이니까 어떤 자료를 소명하는 겁니까 도대체? 그거부터 이해할 수가 없다. 이미 숨기려고 해도 숨길 수 없는 자료를 가지고 숨기려고 한다라고 비판하는 것은 맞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정치적인 말씀을 하나 하시니까 저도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지속적이고 반복적이고 현금 6억이라고 이야기하면서 국민들에게 선입견을 주는 방식 저는 바람직하지 않다고 봅니다. 기본적으로 페이스북 게시글도 11차례 쓰셨어요. 그리고 6억이라고 하는 것을 장롱 안에 넣어놨다라고 하는 부분들은 유튜브의 제목에도 박아놨고 썸네일에도 박아놨습니다. 그러니까요. 그거 제목에도 박아놨잖아요. 그 사람들이 보면 무슨 판단을 하겠습니까? 어떤 거짓말이라도 충분히 자주 반복되면 사람들은 결국 그것을 믿게 된다. 이거 굉장히 유명한 말이죠. 나치가 선전 선동할 때 핵심적으로 쓰는 선동 전략입니다. 의미 없는 금액을 전부 다 모아가지고 그것을 사실인 양 지속적이고 반복적으로 얘기하는 것 나치랑 다를 바 없습니다. 이제 해명이 충분히 됐으면 그 부분으로 넘어가야 된다고 보는 것이고, 청문회에서는 더 이상 질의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